안녕하세요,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예, 오늘은 이십삼 년 오월 예, 십육, 십칠, 십팔 되어가는 주간인데요. 어, 여기 이렇게 하얀 여름꽃이 오월에 꽃이 피어 있는 곳이 이제 충남 서산시 운산면입니다. 운산면. 저기 보이는 데가 이제 그 서산공업고등학교인데요. 거기 이제 다리도 있는데 다리에도 예, 꽃 그림으로, 나비 그림으로 많이 그림을 그려놨는데요. 여기 앞에 피은 꽃이 이제 샤스타데이지, 예, 꽃입니다. 예, 오월이면 매, 매년 예, 서산 운산시, 참 운산면 여기 흐르는 개천 주변에 이렇게 피워서 예, 조성을 해 놓은 그 꽃단지인데요. 이십삼 년에는 좀 작년만큼, 재작년만큼 꽃을 많이 심지는 않았어요. 그 대신에 이제 조형물, 이런 조, 조형물, 아트 조형물, 포토존들은 좀 많이 지금 꾸며놨어요. 예, 샤스타데이지. 요거는 이제 피기 전인가 봐요. 그래서 이제 매년, 매년 이제 충남 서산 여행 오실 때 오월 달이면 그 샤스타데이지가 생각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 가지고, 예, 코로나 이제 완화된 이후로, 어, 개화 상태가 어떻게 됐는지 좀 운산 쪽에 한번, 예, 왔어요. 예. 그랬더니 이제 보시는 것처럼 꽃의 무리는 이제 예년만큼 심어져 있지는 않지만 그 심어진 꽃들은 지금 개화를 많이 했습니다. 예쁘게 개화를 했어요. 네, 이렇게 눕혀서 보면 많이 꽃이 이렇게 지상에 꽃구름 같이 이렇게 피어 있답니다. 하트 존 있고요. 네, 포토존. 앉아서 잠깐 쉴 수 있는 포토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근데 꽃이 좀 많았으면 좋을 텐데 아쉽죠. 여기는 그래도 조금, 네, 이렇게 조형물하면 하트도 나오네요. 저쪽에 하트도 나오고 이 문틀도 나오고 그러네요. 네, 감사합니다.